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십칠 페이지, 아이워십 삼십육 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칠 장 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리브가가 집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또 염소 새끼의 가죽을 그의 손과 목에 매끈매끈한 곳에 입히고 자기가 만든 별미와 떡을 자기 아들 야곱의 손에 주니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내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삭이 이르되 내게로 가져오라. 내 아들이 사냥한 고기를 먹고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리라. 야곱이 그에게로 가져가매 그가 먹고 또 포도주를 가져가매 그가 마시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와서 내게 입맞추라. 그가 가까이 가서 그에게 입맞추니 아버지가 그의 옷에 향취를 맡고 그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내 아들의 향취는 여호와께서 복 주신 밭의 향취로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만민이 너를 섬기고 열국이 네게 굴복하리니 네가 형제들의 주가 되고 네 어머니의 아들들이 네게 굴복하며 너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고 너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은 어제 아이워십의 내용과 연결이 되는 내용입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어제와 오늘의 본문은 두 가지, 두 부분이 아니라 하나의 본문이라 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어제의 말씀은 이삭이 장자 에서를 축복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내용인데 리브가가 그 이야기를 듣고 야곱이 축복을 받을 수 있도록 계획을 세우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은 야곱이 어머니 리브가의 말대로 준비를 했고 아버지 이삭에게 축복을 받게 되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이 과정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교훈을 깨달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야곱의, 야곱이 축복을 받는 사건을 볼 때 야곱은 그저 어머니 리브가의 뜻에 따라 행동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어머니의 뜻에 따라 이렇게 했다고 보는 것입니다. 물론 어머니 리브가의 의지가 매우 강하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야곱이 그냥 어머니가 이끄는 대로 끌려가기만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야곱도 이 일에 자신의 의지를 가지고 참여했고 또 행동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 수 있는 본문 두 곳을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본문 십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그가 가서 끌어다가 어머니에게로 가져왔더니 그의 어머니가 그의 아버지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었더라. 아멘. 혹시 이 말씀에서 어떤 부분인지 아시겠나요? 야곱은 어머니의 말대로 아버지에게 드릴 별미를 만들기 위해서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끌어왔습니다. 리브가의 굳은 의지를 더 이상 거부하지 못하는 야곱은 어머니의 말대로 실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 십사 절에서 말하는 끌어다가, 십사 절 초반에 그가 가서 끌어다가, 여기서 말하는 끌어다가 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라카흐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라카흐라고 하는 말은 일반적으로 구하다 또는 얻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또 다른 뜻은 손으로 잡아 죽이다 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야곱이 이 일을, 새끼 염소 두 마리 가져오는 이 일을 다른 종들에게 맡기지 않고 야곱 자신의 손으로 직접 비밀리에 진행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머니가 시켰다 하더라도 다른 종들에게 그 일을 시킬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신이 직접 그 염소 두 마리를 잡아 죽여서 그것을 준비해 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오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리브가가 집안 자기에게 있는 그의 맏아들 에서의 좋은 의복을 가져다가 그의 작은 아들 야곱에게 입히고. 아멘. 리브가는 야곱을 에서와 같이 꾸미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들판의 냄새와 에서의 체취가 배어있는 에서의 의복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십오 절에서는 에서의 의복을 가져다가 야곱에게 입혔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십오 절에서 말하는 입히고 라는 단어의 본래 의미는 야곱이 스스로 그 옷을 입도록 하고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요? 어머니 리브가가 그 옷을 가지고 와서 야곱에게 이렇게 입은, 입힌 것이 아니라 야곱에게 주었을 때 본인이 스스로 그 옷을 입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형이 받으려는 축복을 자신이 차지하기 위해서 리브가의 계획에 야곱이 이제 자발적으로 참여했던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야곱도 처음에는 망설이지 않았을까요? 어제 본문에서 분명히 아버지를 속이는 것을 인지하고 있었고 잘못하면 축복이 아니라 내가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 사실을 이미 야곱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일을 시작하며 처음에 야곱도 많이 두려운 마음에 망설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 계획이 점점 구체화되고 진행이 되자 이제는 스스로 이 일에, 야곱도 스스로 이 일에 가담하고 있는 것입니다.
축복을 가로채기 위한 이 일에 야곱은 점점 담대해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결국 아버지를 속이는 일도 서슴지 않고 하게 되었습니다. 거짓말은 아버지 이삭에게 나아가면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음식도 마련이 되었습니다. 형 에서와 같이 형의 어, 형 에서와 같이 보이기 위해서 형 에서의 옷도 입었습니다. 혹시나 들킬까봐 손목과 또 목에 매끈한 곳에 가, 새끼 가죽, 염소 새끼의 가죽을 입힌 야곱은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야곱이 아버지를 부르며 나가는데 아무리 이삭이 나이가 많고 연로했다 하더라도 평생 들어왔던 그 아들의 목소리 구분하지 못할까요? 이것은 숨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신을 부르는 이 아들의 목소리가 에서가 아닌 것을 이미 이삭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의심하고 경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이 에서가 맞는지 하나하나 확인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야곱은 이삭에게 거짓말을 여러 차례 하게 됩니다. 먼저 십구 절에서 야곱은 두 가지의 거짓말을 합니다. 하나는 내가 누구냐 라고 하는 아버지의 질문에 야곱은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라고서 거짓말을 합니다. 이게 할 수 있는 거짓말인가요? 목소리 자체에서 이미 구분되는데, 하지만 야곱은 이 거짓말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사냥을 하지 않았으면서도 내가 사냥해서 음식을 만들어 가지고 왔습니다 라는 거짓말을 합니다. 이어지는 이십 절에서 어떻게 이렇게 빨리 만들어 왔느냐 라고 하는 질문에 어이없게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다 라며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집에 있는 거 주워왔는데 잡아왔다 하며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연로하여서 몸의 기능이 많이 떨어진 이삭은 야곱을 가까이 오게 하고 또 몸을 만져보며 확인을 했습니다. 확인을 해봐도 해봐도 에서 같기는 한데 이 목소리가 계속해서 걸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십사 절에 한 번 더 너 진짜 내 아들 에서 맞느냐? 라고 질문을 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렇다라며 끝까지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어머니의 계획에 조바심을 내며 소심하게 행동했던 야곱이 그 계획이 실행이 되면서 이제는 당당하게 아버지를 속이고 있습니다. 야곱의 이런 모습을 보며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인간은 한 번 부정한 일에 발을 들여놓으면 작은 것이라도 죄를 짓게 되면 그것은 나중에는 스스로 제어할 수 없이 죄에 깊이 빠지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더 이상 죄의식조차 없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야곱의 거짓말은 하나님의 이름까지 도용하는 잘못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냥감을 순조롭게 만나게 하셔서 내가 사냥을 빨리 할 수 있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인해 이처럼 일이 잘 풀렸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야곱은 자신의 거짓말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까지 도용하는 이러한 잘못을 하고 있습니다. 거짓은 너무 쉽게 또 다른 거짓을 낳게 됩니다. 작은 거짓말도 하지 않았던 사람이 쉽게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작았던 거짓의 내용이 걷잡을 수 없이 큰 거짓말로 바뀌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거짓, 작은 죄악도 멀리하며 우리는 늘 죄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처음 십구 절에서 내가 누구냐 물어보는 아버지 이삭의 질문에 야곱은 들킬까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렇게 거짓말을 하지 않았을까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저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입니다 하며 조심해 눈치 보며 대답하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그 거짓이 반복되고 반복되는 그 과정 속에서, 그리고 이미 아버지를 다 속였다라고 확신하게 되는 그 순간에 이십사 절에서 이삭이 한 번 더 내가 참으로 내 아들 에서가 맞느냐라고 질문했을 때 이제 이삭은 이제 야곱은 당당하게 그렇습니다 라고 대답하게 된 것입니다.
죄는, 잘못은 깨닫지 못하면 점점 더 크게 바뀌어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근래에 저희 첫째 아이와 이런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마 초, 중, 고, 중학생까지 아마 키우신 분들은 경험하셨을 일들이실 텐데요. 핸드폰을 사용하는 시간을 정해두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을 몇 차례 어긴 것을 들키게 되면서 그 사용 시간을 계속해서 줄이고 줄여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왔습니다. 한 번 더 걸리면 핸드폰 정지한다, 없앤다라는 상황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매우 어, 짧은 편입니다. 시간을 많이 주는 편은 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약속을 하고 제가 한 두 주나 한 달에 한번 확인을 하는데 요즘에 세상이 좋습니다. 자녀가 핸드폰을 하루에 얼마 썼는지 제 어플로 다 볼 수가 있습니다. 자칫 오셔서 한 달 뒤에 봤는데 첫 주는 그 시간을 잘, 제가 시간까지 구체히 <laughs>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정해진 그 시간 맞춰서 한 주간은 잘 썼습니다. 근데 그 다음 주간에 시간을 두 배로 어, 쓰기 시작했습니다. 적지 않습니다. 근데 그 다음 주간에 세 배로 시간을, 어, 저희가 나쁜 애는 아닙니다. 미리 <laughs> 말씀드리지만 세 배로 쓰면서 어느 날은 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쓴 것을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너무 어이가 없어서 핸드폰 쓴 게 뭐 죄는 아니죠. 하지만 아버지의 약속을 어긴 것은 옳지 않은 행동이지 않겠습니까? 아이를 불러와서 앉혀서 조용히 이야기를 어, 합니다. 어떻게 된 상황이냐? 대답을 못하죠. 아빠가 확인하는 거 알 텐데 그런 생각이 들지 않더냐? 이렇게 썼으면은 분명히 너도 그것을 알 텐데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느냐? 뭐 할 말이 없죠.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마지막 방법은 핸드폰 어, 정지, 없애는 것이었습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제가? 왜, 웃, 왜 웃기만 하시죠? <laughs> 남의 집 일이니까, 그렇죠? <laughs> 시간을 늘려주었습니다. 핸드폰 없애지 않고 오히려 시간을 더 늘려주었습니다. 아내와 제가 내린 결론은 그겁니다. 아무리 해주어도 스스로 아직은 컨트롤할 수가 없는 나이구나 생각이 되면서 아이의 두 아이에게 오히려 옆에 있던 작은 아이는 상관없는데 작은 아이까지 시간을 늘려주면서 매일매일 아빠가 확인을 해주겠다. 감시가 아니라 확인을 해주겠다. 왜냐면요, 그 처음 아이가 두 배 썼을 때 제가 확인을 바로 했으면 아이는 더 이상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되지 않자 아빠가 확인을 하지 않는 것 같고 그것이 써버릇하니 그것이 계속해서 늘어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빠가 확인을 해주겠다. 하지만 진짜 이것은 이제 마지막 약속이다. 여기서 어기게 되면 정말로 핸드폰은 이제 없는 것이다 라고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매일매일 연락합니다. 한 시간 썼네, 어, 이 분 남았네. 제가 매일매일 지금 보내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됐을까요? 기가 막히게 시간 딱 맞춰 쓰고 있습니다. 물론 평생 이렇게 하진 않을 겁니다. 아, 이게 좀 몸에 벨 때까지는 해볼 예정이긴 합니다. 근데 그 잘못된 길로 빠질 때에 빨리 그것을 깨닫거나 그것을 바로잡지 못할 때에는 그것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것, 바로 제 아들의 사건과 오늘 이 야곱의 일을 통하여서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리브가와 야곱의 이런 모습, 오늘 말씀의 모습을 보며 여러분들은 어떠한 생각이 드시나요? 어떻게 해서든 에서가 받으려 했던 축복을 가로채는 이 두 사람의 모습, 저에게는 그렇게 좋게 보이진 않았습니다. 그런데 인간적인 생각과 기준이 아니라 말씀을 기준으로 보면서 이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 달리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야곱은 자신이 받아야 할 축복의 권리를 다시 되찾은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창세기 이십오 장 조금 더 앞에 있는데요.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을 찾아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뉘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아멘. 말씀 혹시 기억나시나요? 리브가가 임신했을 때 두 아들이 태 속에서 싸우는 것을 알고 이삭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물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대답은 이것이었습니다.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나님께서는 이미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게 될 것을 말씀을 해 주었습니다. 장자의 축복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에게 갈 것이다. 이것을 이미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축복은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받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삭은 두 아들을 축복하는 이 일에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이 더 사랑하는 아들, 자신의 생각을 따라서 이 일을 행했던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가족들의 관계가 틀어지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리브가와 야곱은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고 그 축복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저주를 받게 되더라도 축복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행동을 했던 것입니다. 리브가와 야곱이 하나님을, 하나님을 사랑했던 것 같이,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했던 것 같이 우리도 그 마음을 기억하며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만 이 일을 행할 때에 인간적인 생각, 인간적인 방법, 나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하나님의 때에 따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야곱에게 축복하시겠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을 기다렸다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인도해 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러지 못하고 인간적인 방법을 사용했기 때문에 가족의 관계가 틀어지는 이러한 어려움을 겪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의 생각, 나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때를 따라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작은 죄에도 빠지지 않도록 늘 경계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작은 거짓이 큰 거짓이 됩니다. 작은 죄악이 더욱더 큰 죄에 빠지게 한다는 이 사실을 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며 또한 우리가 죄를 더욱더 멀리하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